저희 샘여성병원은 산부인과 아홉 분, 소아과 두 분, 내과 한 분의 진료과장님들이 진료를 하고 계십니다. 그럼 진료과장님들의 진료 철학이 무엇인지 같이 들어보실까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모든 진료가 진실하고 따뜻하게 잘 치유되는 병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네, 저희 일과 최경수, 일과 최경수 과장님입니다.
어떻게 하면 환자들을 볼 때 저 사람의 아픈 거를 통해서 내가 저분들의 영혼을 조금이라도 만져줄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위로해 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환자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대하게 됐습니다.
과장님 혹시 진료를 보시면서 진료 철학이 있다면 혹시 무엇이 있을까요?
뭐 산모들한테 편안하게 임신생활하고 출산하고 그 이후 하시는 거 하여튼 될 수 있으면 편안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저희 병원에서 너무 인기가 많으신 저희 산부인과 이과 부원장님 김현정 부원장님이십니다. 어, 부원장님, 저희 진료를 보시면서 진료 철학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네, 저의 진료 철학은 배려입니다.
애기하고 산모하고 안전한 게 우선이기 때문에 제 진료 철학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환자와 의사 사이의 권위주의를 버리고 신뢰와 존중으로 최선의 결과를 이뤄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진료 철학은 환자분들과의 소통을 통한 공감 진료입니다.
제가 환자를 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믿음과 신뢰입니다.
예, 진심을 담은 진료입니다.
질병 치료 이상의 건강한 삶을 위해 환자분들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어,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병원장님.
예.
아, 오랜 동안 저희 병원을 든든하게 이끌어가고 계시는 저희 병원장님이세요.
음.
잘생기셨죠? 아, 원장님 혹시 진료 보시면서 진료 철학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음. 예, 저의 진료 철학은 기쁨입니다. 예, 이곳에 새로운 생명을 갖고 오셔서 모든 분이 기쁨을 가지고 또한 새로운 질병이 생겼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치유가 있음으로 인해서 모두가 웃고 나갈 수 있게, 그게 저의 첫 번째 진료 철학입니다.